바르는 그런 제품들 이런 걸로 히알루론산이 진피에 도달할 수 있나요?
음. 없죠. 효과 없어요. 바르는 거 백날 발라봤자 효과가 없어요. 을 담당하는 여러 가지 팩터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히알루론산이에요. 없잖아? 그러면은 화장도 떠. 비비크림을 바르든 뭐 화장을 바르든 연예인들 보면은 화장을 딱 했는데 이 기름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동네 의사 이상욱 하면은 늘 강조하는 결, 바로 보습이죠.
아, 보습 중요하죠.
네. 또 보습하면 뭐 화장품도 그렇고 딱 자주 보이는 게 히알루론산이더라고요.
네. 네. 아, 음.
과연 그게 뭐고 왜 피부에 중요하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원장님의 노하우들, 꿀팁들 팍팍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가시죠.
사실 보습하면 알지만 히알루론산까지는 좀 어렵거든요. 근데 너무 강조를 많이 해.
네.
화장품에도 그렇고 제품에도 그렇고.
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히알루론산이 뭐예요?
히알루론산은요, 물을 먹는 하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물이 이렇게 고여 있잖아요.
네.
스폰지를 옆에 딱 대면 어때요? 스폰지가 물을 막 흡수하죠.
흡수하죠.
그런 녀석이다.
어, 쉽네요. 물 먹는 하마다.
근데 이제 이 히알루론산이 물 먹는 하마라고도 했는데 그것도 있어요. 정형외과에서도 많이 써요. 어디다 많이 쓰냐면 어르신들 퇴행성 관절염 때문에 무릎 아프신 분들 있죠. 연골 주사 들어보셨어요? 그게 다 히알루론산 성분이에요.
아, 그래서.
뼈끼리 부딪히잖아요.
네.
근데 히알루론산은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의 형태로 돼 있어요.
네.
뼈 사이에 부딪히면 아프잖아. 사이에다가 우리 연골 주사 히알루론산 넣어주면은 이게 조금 벌어져요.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얘가 물을 좀 머금죠. 쿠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연골 주사가 히알루론산이 많고, 이것뿐만 아니라 대표적으로 천구백구십 년도, 이천 년도 초반에 나왔던 필러 들어보셨죠? 그게 다 히알루론산. 근데 이제 그 제형에 따라서 조금 딱딱하게 히알루론산을 만들 수도 있고 굉장히 물처럼 만들 수도 있고, 그래서 얼굴에 볼륨감을 넣기 위해서는 딱딱하게 만들어서 얼굴 볼륨감을 만들어주는 히알루론산을 주사를 하는 거고, 근데 이제 물처럼 보습감을 주기 위한 히알루론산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 히알루론산이 물 먹는 하마면 얘가 왜 피부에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피부 안에는 피부의 골격을 담당하는 콜라겐 엘라스틴이 있고 보습을 담당하는 여러 가지 팩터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히알루론산. 간단하게 좀 설명드릴게요. 만약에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물 먹는 하마가 피부 안에 없어. 근데 피부에 물을 주잖아요. 모래에 물 뿌리면 어때요? 금방 메말라 버리죠.
네.
근데 히알루론산이 있으면 물이 가득 담아져 있는 스펀지를 모래 안에 넣어놨어. 물을 쫙 뿌려요.
어.
그러면은 그 촉촉함이 없을 때랑 있을 때랑 누가 더 오래 갈까?
아, 스펀지가 물을 확 흡수했을 때가 훨씬 있을 것 같아.
그럼요. 모래 안에는 물을 뿌리면 그대로 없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는 히알루론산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래서 모래 안에 스펀지를 쫙 다 깔아놨다 생각하시면 돼요. 히알루론산이 없잖아? 그러면 우리 피부는 완전 메말라 비틀어질 거야.
아, 물을 머금는 역할을 못하니까?
네. 그럼요.
보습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내가 그렇게 잔소리를 하는데도 환자분들 오시면 물을 안 먹어. 왜 이렇게 물을 안 드셔? 진짜 물 좀 많이 드시고, 이 보습이 되잖아요.
네.
생각을 해보면 피부가 건조하고 메마르잖아요.
네, 보습 네.
그러면은 화장도 떠. 비비크림을 바르든 뭐 화장을 바르든 프로필 사진을 찍으러 갔어. 근데 이제 막 화장이 막 뜨는 거야. 건조한 메마른 피부가 보여. 근데 만약에 보습이 촉촉하게 잘 돼 있잖아요. 화장이 잘 먹고 빛을 이렇게 받았을 때 굉장히 피부가 반짝반짝 거려요.
네.
그게 보습의 효과예요. 연예인들 보면은 화장을 딱 했는데 이 기름이 아니라 광나는 피부들이 있어. 기름광이 아니야, 그거는.
아.
보습광이에요. 그래서 그 미묘한 그 광의 차이가 있어요.
땅으로 치면 이제 비옥한 땅이 되는 거네. 뭘 해도 잘 되는 거네.
그럼요. 어, 맞아요.
바르는 그런 제품들 이런 걸로 히알루론산이 진피에 도달할 수 있나요?
네. 없죠. 효과 없어요. 바르는 거 백날 발라봤자 효과가 없어요.
으아, 아, 이게 왜 그러냐면 가장 쉽게 접하는 게 바르는 건데 열심히 많이들 바르시거든요.
네.
근데 일단은 그거는 쉽지 않아요.
아, 그건 안 들어가요. 바르는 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저분자 히알루론산 하면서 또 나와요.
네.
화장품이.
네, 네.
효과 없어요. 일단은 제가 맨날 설명드리잖아요. 표피하고 진피 사이에 이 막이 하나 있어요. 기저막.
네.
기저막 때문에 화장품이 들어가는 걸 얘네들이 다 막아버려요. 이 기저막을 뚫고 지나가려면 그 거름망 같은 거 있잖아.
네, 네.
그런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거름망이 엄청 촌촌한 거야. 그래서 물도 빠져나가지 못하는 거야. 근데 그 거름망보다 작으면은 통과가 돼.
그러면은 거름망보다 이 히알루론산이 큰가 보네요.
네. 훨씬 커요. 훨씬. 그러니까 다 걸려져 버리지.
와, 근데 그것도 모르고 우리 열심히 엄청 바르는데? 진피에는 도달 안 하는 거구나.
아, 도달 안 하죠, 진피는.
그걸 그러면 전제를 해서 홈 케어부터 시술까지 히알루론산 활용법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먼저 첫 번째로 히알루론산 활용법에 있어서 홈 케어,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누구나 이 영상 보면 병원 안 와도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네. 일단 제가 앞에서 히알루론산 통과는 안 되는데 바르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그럴까? 일반적으로 내 피부가 어, 너무 건조한데? 이런 걸 느끼시는 분들은 진피 자체의 히알루론산이 좀 적은 분들. 근데 화장품을 바르는 거는요, 어쨌든 표피에는 흡수가 어느 정도는 돼요. 진피까지는 가지는 않지만, 하지만 표피에 히알루론산이 들어가서 물을 땡긴다고 그랬죠. 그러면은 어때요? 진피는 모르겠지만 표피는 어느 정도 수분감이 좀 생겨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발랐더니 좀 촉촉해지는 것 같아. 느낌은 일단 촉촉한 것 같아.
오, 네.
근데 더 예민하신 분들은 아, 그래도 속건조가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속건조란 말이 그래서 나오는 거구나.
맞아요. 근데 하지만 그래도 발라주면 얘네들이 물을 잡아 당겨가지고 그만큼 보습 효과를 해주고, 그리고 겉에 각질층이라고 하죠. 그 각질층에 히알루론산이 흡수가 되면서 좀 뽀송뽀송하게 되고, 그리고 약간 광도 좀 나는 효과가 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촉촉하게 유지가 되면은 진피에서 수분이 증발되는 것들도 좀 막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르셔야 돼요.
진피까지 도달시킬 수 없지만 그래도 표피에서 히알루론산이 수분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긍정적인 효과가 많다.
네, 맞아요. 근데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고분자 히알루론산, 저분자 히알루론산 왜 만들었을까 그거를? 고분자 히알루론산은 큰 분자예요. 그러면 어때요? 물을 더 많이 갖고 올 수 있겠죠.
네.
저분자는 조금 갖고 올 수 있겠죠.
네.
자, 그러면은 내 피부가 염증이나 아토피 때문에 엄청 건조하다, 그런 분들은 수분이 많이 필요하잖아.
네.
그런 분들은 고분자 발라야 돼. 근데 내가 일반적인 피부인데 조금 건조한데 어, 그런 분들은 저분자 바르면 돼요.
어, 근데 보통인 사람도 고분자 바르면 안 돼요?
발라도 돼요. 하지만 고분자 히알루론산을 발랐을 때 붓는 사람들이 있어. 일단 물을 너무 많이 땡겨오니까 피부가 좀 불어버리는 거야.
네.
그러니까 눈 밑 주름 이런 것들은 좋아지는데 여기가 막 부어갖고 애교살이 없어져 버리고 라면 먹고 붓는 거 있죠.
네. 어?
약간 그런 식으로 붓는 분들이 있어.
어. 아, 그 정도로 <laughs> 수분을 많이.
있어요. <laughs> 진짜 있어요.
아, 반대로 말하면 히알루론산 이 친구가 진짜 물 먹는 하마가 맞구나.
어, 물 먹는 하마예요. 히알루론산은 내가 만약 크기가 일이야. 그러면은 물을 천 개 이상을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엄청나게 스펀지처럼 데리고 오는 거예요. 요만한 히알루론산인데 엄청 이렇게 수분을 땡겨버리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잘 붓는다, 그리고 내가 조금 그렇게까지 건조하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고분자를 너무 많이 쓰다 보면은 또 이렇게 쭉쭉쭉 부어 보일 수 있어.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저분자 써야겠죠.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옛날에도 설명드린 적이 있어. 홈케어로 먹는 히알루론산. 유일하게 그나마 혈액을 타고 피부 진피로 도달할 수 있는 게 먹는 약이에요.
어.
그래서 먹는 히알루론산이 꾸준히 먹었을 때 효과가 있어요. 흡수량이 많지는 않지만 이걸 꾸준히 먹었을 때는 진피 쪽으로 히알루론산이 많이 도달이 되면서 피부 수분감을 줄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먹는 거는 그래도 좀 그나마 도움이 된다. 단 꾸준히 오래 먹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눈 밑 주름이나 눈 밑에 좀 건조하신 분들, 이런 분들 좀 고민하신 분들 꽤 많거든요. 눈 밑은 피부가 좀 얇아요. 그래서 고분자 발랐다가 여기 퉁퉁 부어버릴 수 있거든요. 저분자 히알루론산은 너무 많은 양 말고 촉촉하게 발라주시면 그게 좀 더 이제 도움이 되죠.
먹는 거는 그러면 어떻게 뭐 약국 가야 돼요? 뭐 어디서 먹어요, 주로?
아, 그거 인터넷 다 팔아요.
히알루론산?
히알루론산, 뭐 영양제 이렇게 쳐보면 다 나와요.
원장님도 드세요?
저 먹는다고 했잖아요. 제가 안 먹는 거 없잖아요.
아니요. 아, 그럼 원장님은 그 먹는 히알루론산 주기라고 해야 되나? 얼마나 먹어요?
매일 먹어요.
진짜 엄청 챙기네.
네. <laughs>
바르는 히알루론산 어떻게 성분 확인하고 어떤 거 바르면 좋아요?
다 요새는 좋아요. 화장품들 다 잘 만들고.
음, 음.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화장품 회사들의 꼼수기는 한데 퍼센테이지, 농도가 좀 중요해요.
네.
그거를 백 퍼센트 다 얘네들이 공개를 또 하지도 않아. 그러면 어떻게 확인을 하냐면, 제가 예전에 화장품 전성분을 분석하는 화해라고 하는 어플리케이션 알죠?
네.
저는 이제 제가 잘 챙겨보기 때문에 그 어플을 보면은 어떤 화장품 성분들이 나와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전성분 표에서 히알루론산이 앞쪽에, 예를 들면 처음에 뭐 정제수부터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는데 앞쪽에 히알루론산이 나와 있어. 앞쪽에 있는 거는 히알루론산 농도가 높은 거예요.
음.
근데 저 밑에 히알루론산이 적혀 있어. 그럼 농도가 낮은 거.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근데 전성분 표를 보시면 이게 뭐 히알루론산이라고 딱 적혀 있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배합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은 뭐 소듐, 뭐 hyaluronate, 히알루론산이라고 적혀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되게 비슷한 이름으로 적혀 있는 거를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화장품 제품마다 다른데 지금 제가 보는 화장품에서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 열두 번째 정도 비교적 앞쪽에 이렇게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은 소듐 하이알루로네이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애들도 있고 조금 다른 이름으로 돼 있는데 약간 hyaluronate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성분을 확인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목적을 보면 뭐 피부 보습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면 돼요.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화장품 중에서 어떤 거 볼 때 히알루론산 함량을 많이 봐요?
저는 토너를 좀 많이 봐요. 그리고 정말 건조하신 분들은 수분크림이나 이런 것들의 함량을 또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면 히알루론산 크림 같은 걸 따로 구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는 토너를 보는 이유가 세안을 하고 나면은 좀 건조하잖아요.
네.
세안을 하고 난 다음에 저는 노폐물을 더 닦는 느낌으로 이제 토너를 쓰기도 하는데, 그 토너가 어떻게 보면 조금 건조함을 유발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덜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히알루론산이 좀 함량된 토너를 좀 쓰는 편이에요. 이제 먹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뭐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한데 히알루론산이 또 많이 함유된, 그리고 체내에 있는 히알루론산을 좀 보존하는 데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들이 있어요.
네.
대표적으로 연어 이런 것들도 히알루론산이 좀 함유가 돼 있고, 그리고 견과류, 여러 가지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 히알루론산을 보존하는 데 좀 도움이 됩니다.
네.
제가 아까 연골 주사 막 맞는다 그랬잖아요.
네네네네.
닭 먹다 보면 연골 같은 거 있잖아요. 어, 약간 젤리 같기도 하고, 그런데도 이제 히알루론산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예예예예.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잘 챙겨 드시고, 그리고 베리 종류들, 딸기, 그리고 블루베리 이런 것들도 다 히알루론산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근데 이제 뭐니 뭐니 해도 물 많이 마셔야겠죠. 예를 들면 스펀지만 넣어놨어.
아, 맞네요.
근데 물이 없으면 그게 되겠어요?
이거 되게 중요하네. 가장 중요한 연료를 까먹으면 안 되겠네.
맞아요.
오케이, 나는 이제 홈 케어로 히알루론산 챙겼는데, 아니 솔직히 근데 연예인분들도 그렇고 유난히 물광나고 누가 봐도 보습 좌르르 하신 분도 있을 텐데 분명 피부과적 시술로도 능력치를 좀 뽑아낼 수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홈케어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는 표피, 각질층에 있는 보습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먹는 거는 이제 또 진피에도 좀 도움은 되고, 근데 하지만 속건조가 너무 심한 분들이 있어요. 아무리 발라도 안쪽에서 뭔가 당겨지는 느낌, 그걸 참을 수가 없어.
어, 맞아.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직접 주사로 진피에다가 히알루론산을 넣어주는 치료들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시술이 있고 어느 정도 효과 있는지 하나씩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대표적으로 필러라고 하는 물질을 아시죠? 코 모양을 만들거나 뭐 팔자주름 개선하는데 그런 필러를 많이 넣는데, 필러의 성분이 히알루론산이에요.
네.
근데 이제 히알루론산의 점성을 좀 다르게 만들어서 좀 딱딱하게 만들어서 볼륨감을 채우는 목적을 쓰는 게 또 있고, 완전히 물처럼 부들부들한 그런 필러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물광 필러라고 해요.
그거는 어떤 모양을 만들기 위한 목적이 아닌 거네요?
아니죠. 그거는 이제 피부 안쪽에 넣어주면은 싹 스며들면서 퍼지게 되죠. 근데 하지만 물은 아니야. 근데 이제 얘네들이 쫙 퍼지잖아요. 그러면은 주변에 있는 수분들을 막 당기면서 얘네들이 보습 역할을 쫙 해주는 거예요. 촉촉하게 진피에다가 직접 넣어주는 거예요.
네.
대표적인 이름이 이제 물광 주사, 그 다음에 이제 볼이 빛난다, 볼빛 주사, 그런 것들이 대표적인 그런 주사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피부 진피에다가 쫙 흡수가 되면서 보습의 역할을 쫙 해주는 거죠. 몇 개월 정도 가는데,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음식들 있잖아요. 히알루론산을 이제 함유한 음식들 보존해주는 데 도움이 되는 뭐 베리 종류, 견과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섭취를 해주시면은 걔네들이 좀 지속 기간이 좀 오래 갈 수 있겠죠.
형태를 위한 필러들은 부작용이나 이런 것도 겁내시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런 물광 주사나 이런 것들도 그런 필러처럼 좀 위험한 요소들이 많나요?
그렇지 않아요. 단 멍이 좀 들 수 있겠죠. 뭐 주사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겁낼 것도 많이 없어요?
아프죠.
아니 그거 말고 그 아픔 조금 참으면 이제 물광 생길 수 있는 거예요?
아, 생길 수 있어요.
연재 지금 결제 좀 하고 갈게요. <laughs>
보통 결혼식 앞두고 많이 맞아요. 그리고 이제 내 피부가 너무 건조해. 근데 여름은 괜찮은데 항상 겨울에 건조해. 그러면 이제 계절성으로 맞는 분들도 많으세요.
요즘 같은
그게 한 몇 개월 가니까 올 겨울에 이제 한번 딱 맞고 겨울에 버티는 거죠. 또 대표적으로 병원에서 많이 할 수 있는 초음파 관리. 저희 병원에서는 울트라펄스 엘디엠 같은 관리들이 있는데, 기저막 때문에 화장품이 흡수가 잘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네.
초음파나 이런 여러 가지 에너지를 강하게 주면은 보습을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인자들, 화장품이나 그런 것들을 피부에 흡수를 시켜주고 초음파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 안쪽으로 진피까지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보습감이 확 올라오죠. 그런 관리들도 있어요.
그럼 그러면 또 결국엔 진피까지
도달을 할 수 있어요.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주사하는 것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그냥 바르는 것보다는 도달을 할 수 있어요. 억지로 밀어 넣는 거예요. 약간 순한 연두부, 굉장히 촘촘한 채가 있어. 순한 연두부 그냥 탁 놔두면 걸리죠.
위에 있죠. 예.
누르면 어때요? 쫙 들어가죠.
들어가죠.
그런 개념이에요.
아.
다만 시간도 좀 걸리고 돈도 좀 많이 들고 내가 또 병원을 또 와야 된다는 그런 번거로움은 있죠. 그래서 이제 열심히 홈케어를 하시는 게 가성비는 제일 좋죠. 욕심이 생길 때 그때 병원 오시는 거죠.
네.
그리고 병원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마지막으로 홈케어 끝판왕이라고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영상.
네, 네.
그게 이제 바로 엠티에스예요. 엠티에스는 뭐냐면 엄청 미세한 바늘이 달려있는 롤러 같은 게 있어요.
네.
근데 그렇게 아프지는 않아. 그거를 이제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 얼굴에. 그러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현미경으로 봤을 때 피부 안쪽에 구멍이 생겨요. 진피까지 구멍이 나요. 막 문지른 상태에서 히알루론산이나 보습에 도움이 되는 그런 영양인자들을 뿌려주면 어떻게 될까?
흡수가 그 사이사이로 들어갔나?
그러면 이제 피부 진피로 그런 보습 인자들이 쫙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보습감이 좋겠죠. 그게 엠티에스예요.
엠티에스 홈케어로도 가능해요?
어, 홈케어 가능해요. 근데 이제 엠티에스가 병원에서 쓸 수 있는 엠티에스 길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홈케어로 쓸 수 있는 바늘의 길이가 다른데, 그리고 또 홈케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홈케어의 끝판왕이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위생적으로 해야 되고, 그리고 일회용으로 써야 되고, 소독적인 그런 개념이 있어야 돼요. 다 알코올로 소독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럼 다음에 엠티에스 편 아예 한번 쭉 한번 가주시죠.
네. 아, 가시죠. 예.
네, 왜냐면 또 홈케어 끝판왕인 만큼 엠티에스 그럼 따로 한번 하는 걸로 하고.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히알루론산에 대해서 좀 다소 좀 생소하기도 하고 많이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거는요, 모든 사람들한테 사실 필요한 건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먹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바르는 토너 정도로만 이제 쓰고는 있는데 절대적인 히알루론산의 수가 적은 분들이 있어요. 속건조가 좀 심한 분들이라든지 아 나는 건조함이 너무 심해, 그런 분들한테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 히알루론산이라고 하는 게 좀 아쉽게도 우리가 그냥 바르는 것만으로는 진피까지 흡수가 안 돼. 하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바르고 그리고 먹어주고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내 피부의 보습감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내 피부가 이제 좀 건조해지잖아요. 내가 열심히 발라도 좀 건조함이 가시질 않는다, 이런 분들한테는 저는 히알루론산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앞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히알루론산은 바르는 것 중에서는 저분자 그리고 고분자가 있는데 나한테 맞는 것들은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한번 발라보시면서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먹는 거, 먹는 히알루론산 영양제, 음식들 잘 드셔야 돼요. 히알루론산이 많이 함유된 그런 연골이라든지 견과류, 그리고 뭐 베리 종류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연어 이런 거 많이 드시고, 그리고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건조함이 좀 가시질 않는다, 혹은 어, 나는 더 촉촉하게 만들고 싶어, 광나게 하고 싶어, 그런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병원을 찾으셔서 히알루론산 주사들 그런 것들을 맞아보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홈 케어 끝판왕, 다음에 또 다루겠지만 엠티에스 그런 관리들도 여러분들 얼굴에 보습감을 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시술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있다 정도로 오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도 계속 잔소리를 하는데 환자분들한테 정말 많이 잔소리를 했어요. 물을 안 드신데 레이저를 하고 나서 왜 물을 안 드세요? 왜 레이저를 하고 오시기 전에도 왜 물을 안 드세요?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안 드시는 분들 안 드세요. 근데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 히알루론산 아무리 넣어줘봤자 물을 안 드시면 히알루론산이 당겨올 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 좀 많이 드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피부의 보습감을 좀 촉촉하게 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또 히알루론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피부가 건조하신 여러분들 많은 지인분들께 공유를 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